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목사님입니다. 네, 오늘은 월요일, 그래서 유큐티 먼데이 하는 날입니다. 벌써 스물네 번째 목사님과 유큐티로 만나는 거죠. 이번이 벌써 칠월 일일 십구일이니까 와, 엄청나게 시간이 금방 갔어요. 이제 좀 있으면 방학하네요. 방학해서 친구들 한 달 정도, 목사님이 생각하기엔 그런데 한 달 정도 쉬면서 이렇게 휴가도 가고 그리고 할머니네 또 뭐 이렇게 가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가 조금 유행이어서 걱정이 있네요. 친구들 한 주간 학교 다니면서 방역수칙 잘 지키고 학원이나 어디 다닐 때도 조심하고 꼭 그렇게 하고 주일날 꼭 보기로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유큐티 먼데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은 이사야서 말씀 생각도 없고 지혜도 없었어요 라는 제목의 내용의 본문을 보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세요. 아주 뭐 특별하게 뭐 아이큐가 백팔십, 백구십 이런 말이 아니라 옳고 그름, 옳은 것, 옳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있는 머리와 생각, 지혜를 주시는 거죠. 그런데 어쩔 때 보면 사람은 되게 바보 같은 일을 잘해요. 분명 구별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데 그것을 판단하지 못하는 일이 가끔 벌어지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게 벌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기는 거죠. 우상이 왜 어리석은 거냐면 우상은 당시 우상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던 우상은 보통 나무로 만들었는데 이 나무가 어떤 나무냐? 어떤 하나님 신이 들어가서 이렇게 막 스스로 움직이고 이런 나무가 아니라 땔감으로 쓰고 남은 나무들, 집을 짓고 남은 나무들, 이거를 자기네가 원하는 모양으로 깎는 거죠. 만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거, 그것한테 도와달라고, 우리 자식을 잘 보살펴달라고 기도하고 절을 하는 거죠. 옳고 그름을 분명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러한 사람들이 당시에 굉장히 많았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오늘날도 그러한 사람들이 있어요. 제주도 가면 돌하르방 있죠. 돌하르방. 그리고 목사님하고 저번에 설교 시간에 봤던 그 베드로의 발 같은 거, 이런 거를 보면 사람들은 우상 만드는 걸 참 좋아해요. 근데 우상은 알고 보면 사람이 만들었다는 거죠. 분명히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생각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을 못하는 거 보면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생각도 없고 지혜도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봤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를 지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거죠. 내일 말씀입니다. 내일 화요일은 하나님이 고레스를 세우셨어요 라는 말씀을 볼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젠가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했을 거예요. 자기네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인데 포로지에 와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었겠죠, 마음이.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왕인 고레스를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구원해주는 역할을 맡는 왕의 역할을 맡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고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 어쨌든 고레스가 하나님께서 보시고 고레스를 세우기로 작정하셨다면 바벨론이라는 강한 나라도 하나님 앞에, 고레스 앞에, 하나님이 세우신 고레스 앞에 어떻게 될까요? 네, 힘이 없는 거예요. 지금은 바벨론이 세고 고레스는 힘이 없어 보여도 만약 하나님께서 마음을 먹으시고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한다면 음, 당연히 바벨론도 고레스 앞에는 무너지는 거죠. 왜냐? 하나님이 작정하셨기 때문이에요. 근데 고레스를 세우시는 목적은 뭘까요? 하나님이 고레스가 이뻐서? 아닌 거죠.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고레스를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고레스를 세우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화요일 날 볼 겁니다. 내일 모레 수요일에는 불평하면 안 돼요라는 제목의 내용의 글을 또 보게 되네요. 성경을. 불평하면 안 돼요라는 건 무슨 말인가? 어제 그러니까 화요일 날 고레스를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시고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구원해 줄 자로 고레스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말이 들리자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불평이 있는 거예요. 왜 기분이 안 좋냐면 그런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날 수 없다는 거죠. 왜냐? 당시 페르시아는 페르시아, 고레스가 있는 나라예요. 그 나라는 작고 보잘것없어서 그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불평만 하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정하시고 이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셨는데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불평만 한다고 하나님이 계획을 바꿀까요? 아니죠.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에 인간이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막 하나님한테 뭐라고 하면 그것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인 거죠. 자, 이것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게 돼요. 만약 하나님이 뜻을 정하시고 그렇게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에 순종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것을 그대로 이루시도록 순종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목요일은 하나님은 우상과 달라요라는 제목을 볼 겁니다. 음, 바벨론 사람들은 자신이 있었어요. 자기네를 보호하는 신이 있다 이거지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 이방 나라의 신보다 자기네 나라의 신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 나라가 아무리 쳐들어와도 바벨론의 신인 예를 들면 바알이나 다른 신들이 자기를 구원해 줄 줄 안 거예요. 근데 이거는 착각이라는 거죠. 왜? 그 신들은 뭐예요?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냥 인간이 만들어낸 우상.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런데 바벨론 사람들은 그걸 믿었어요. 그렇게 착각한 거죠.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 누구였어요? 그저께 어저께 봤던 고레스. 고레스를 세우셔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걸 보니까 바벨론 사람은 너무 놀란 거죠. 아니, 자기네 신보다 어, 하나님이 세운 저 고레스가 자기네 나라를 다스리고 그리고 무너뜨리니까 놀라게 된 거예요. 누가 진짜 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는 게 이러한 관계에서 드러나는 거죠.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어요 라는 제목의 글을 또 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고레스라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통해서 바벨론을 쳤지요. 근데 바벨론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자기네 나라의 우상들, 그러니까 나무로 새기고 돌로 새겼던 그 신들을 그 다른 사람한테 뺏기지 않으려고 도망을 가면서도 그것을 수레에 싣고 마차에 싣고 옮긴 거예요. 뭐가 이상해요? 네, 신이라면 보호해줘야 되고 만약 보호를 할 마음이 없으면 자기 스스로 옮겨가거나 도망가야 되는데 이 우상들은 오히려 사람이 보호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우상은 스스로를 보호를 못하는 거죠. 결국 바벨론 사람들은 그 스스로도 보호 못하는 그 신을 섬긴 덕택에 잡혀갖고 그들도 포로가 돼버렸어요. 자, 우상과 진짜 신은 이렇게 구별이 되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죠. 우상은 사람이 만들고 또 사람이 지켜줘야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우리가 지켜주나요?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보호해 주시고 끝까지 지켜보시는 거죠. 그래서 우상과 하나님을 비교하는 거는 굉장히 큰 잘못이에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굉장히 기분이 나빠하실 때가 있는데 그게 언제냐? 우리가 뭐 잘못을 했을 때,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정말 하나님이 기분 나쁠 때는 우상과 하나님을 비교했을 때 하나님은 기분이 나빠하세요. 이거를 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상은 꼭 뭐 우리가 어떤 인간의 형체로, 신의 형체로 만든 것만 우상이라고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만큼 그것에서 도움을 찾거나 우리가 만들었는 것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의지하거나 그것에 마음을 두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면 돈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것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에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한번 잘 찾아보고요. 토요일은 정말 보는 사람이 없을까요? 라는 내용의 본문을 보게 돼요. 바벨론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고 예루살렘을 무너뜨릴 때 정말 기분 좋아하고 막 비웃었어요. 너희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장 강하시다고 하더니 이게 뭐냐 하면서 비웃고 자기네를 스스로 높이면서 하나님보다 자기네가 더 낫다고 이러한 위험한 말들을 막 했어요. 막 비웃었죠. 근데, 근데 어떻게 돼요? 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하나님이 그것도 바벨론이 이스라엘 백성을 데려가고 포로로 데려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서 멀어지고 죄를 졌기 때문에 그 시간을 통해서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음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이라는 다른 나라에 맡긴 거예요. 포로로 맡긴 거죠. 근데 바벨론은 그걸 몰라요. 그래서 자기네가 이겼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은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그러한 그 말을 하면서 온갖 나쁜 짓을 막 저질렀다는 거죠. 막 훔쳐가고 막 때리고 괴롭히고. 근데 이런 온갖 나쁜 짓을 다 저지르면서도 아무도 본 사람이 없으니까 문제없다라고 안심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셨을까요? 안 보셨을까요? 하나님이 보셨고 그들을 지켜봤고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할까요? 책임을 물으시겠죠. 하나님은 지켜보시는 거예요. 자, 이게 오늘 이번 주에 있는 우리 유큐티 우먼데이의 말씀입니다. 초등부 친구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사야 말씀을 보니까 계속해서 뭐가 나와요? 네, 우상이 나오고 진짜 신이 누군지가 계속 나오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어려워했던 부분이에요. 항상 우상과 하나님 사이에 두고 우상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똑같아요. 하나님보다 여러분의 마음을 뺏는 것이 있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여러분이 의지하게 하고 여러분의 마음에 안정을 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봤던 것처럼 그것을 결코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활을 잘 보살펴보고 되돌아보고 뭐가 잘못됐는지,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 내가 우상을 혹시 삼고 있는 거 아닌지 살펴보는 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